하루하루 명작을 써내려가요.
야, 이 노래 왜 이렇게 길어?
내 사랑 사랑 그대야.
잘했다. 예, 예, 선풍기 예, 누구? 잘했다. 아니, 아니, 들고 계세요. 잘했다. 그리고 아, 무용단들 빨리 들어가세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이런 축제에 와가지고 노래 부를 때는요. 아니, 이참에 여기 가수 일로 온다. 가수 선물 받아가야지. 가수를 일로 오세요. 가수를 일로 오세요. 가수를 일로. 그 무용단은 좀 내려가세요. 내려, 네, 백에서 내려가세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아, 잘하시네. 명작이라는 노래가 또 신곡이다 보니까 이 노래를 이찬원이가 작사를 했죠. 아, 그렇지.
예.
예, 일 절만 합니다. 그리고 이 절, 아, 이 절 하고 싶어요. 누나 노래 실력을 좀 배우고 나와서 이 절 하세요. 안 그래도 어렵게 더워서 사람들 모아놨는데 누나 노래 부를 때 다섯 명이 집에 가더라, 내보니까. 그리고 이찬원 팬클럽 사랑합니다.
예.
다음부터 지역축제 가시면은 노래 부를 때는 좀 미리 자체적으로 예선을 거쳐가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하네. 근데 솔직히 어, 노래 잘하면 나도 가수하지. 노래는요, 못해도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아.